제삼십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오늘 시편 삼십일 편 역시 이 표제가 이 다윗의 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시 역시 어제와 마찬가지로 음, 뭐 어떤 때인지 특정할 수는 없지만 어찌됐든 다윗이 어렵고 어, 힘든 시기에 기록한 신앙의 고백이에요. 어, 고난 중에 시인은 하나님을 이렇게 비유합니다. 이 절에 견고한 바위시다. 삼 절 어, 주는 나의 반석과 사랑입니다. 더불어 하나님의 성품을 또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이 절 이후에 보시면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진리, 인자와 은혜. 십육 절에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어, 이런 하나님이시라면 뭐 결코 누구든 자기 자녀를, 나를 버리시지는 않으시겠죠. 어, 그리고 어떤 고난 중에서도 능히 놀라운 능력으로 나를 도우시고 어, 이끄실 것입니다. 이 내용의 그런 어, 시인의 간절한 고백과 믿음이 묻어나 있는 거죠. 자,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음, 지금 학교에서 어, 그리고 직장에서 어, 여러 가지 고난 중에 있는 분들이 혹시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때마다 여러분의 하나님이 어, 다윗이 환난 중에 고백한 바로 그 하나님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음, 그랬을 때 어, 다윗이 생이 끊어질 고통 속에서도 놀라운 평안을 누리고 결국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되었던 것처럼 어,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넘치시길, 또한 아, 그런 소식이 속히 들려오길 아, 기대하고 어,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어, 하나만 더 보죠. 어, 시를 잘 보시면 어, 고난 속에서 어, 그럼에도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어, 이십일 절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이십삼 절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어, 사랑하라. 그렇게 말이죠.
어, 우리는 보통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찌 이런 고난이 내게 닥쳐왔으리요, 뭐 그런 거죠. 그런데 한편 고난은 어쩌면 하나님의 또 다른 우리에 대한 사랑의 고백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잠언 십삼 장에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뭐 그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때로는 깨닫게 되고요. 이 방황하던 자가 정신을 차리고 어, 바른 길, 생명의 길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고 어, 우리 역시 하나님께 사랑을 어, 함께 고백하자, 그렇게 요청하고 어, 있는 거예요. 어, 사랑하는 일청년 함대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는 때로 어, 여러분에게 사랑의 메시지로 고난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음, 어떤 모양으로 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혹시 잠깐의 고난 속에 계시다면 그 고난 속에 깃든 하나님의 사랑, 그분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거기서 여러분은 놀라운 하나님의 생각, 뜻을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우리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잠겨서 그 어떠한 순간에도 말이죠, 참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길. 자, 오늘도 각 삶의 초소에서 최선을 다해서 화이팅입니다.